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이며 제목은 서기관들의 외식과 가난한 과부의 헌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성전에서 여러 종교 지도자들이 논쟁으로 도전하는 것을 물리치신 후에 바리새인들에게 그리스도가 누구의 자손이냐라고 물었는데 그때 그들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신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의 자손이라는 인간적 계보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적인 계보에 있다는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서 나누었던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의 이 가르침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들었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즐겁게로 번역된 헬라어 헤데우스는 기쁘게, 기꺼이라는 뜻으로 어떤 대상이나 사실을 기꺼이 받아들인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면 헤데오스 앞에 인칭대명사로 사용된 그를이라는 뜻의 아우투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예수님의 말씀만을 즐겁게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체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육 절을 보면 그 말씀을 들은 바리새인들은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들었는데 백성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기꺼이 받아들였고 바리새인들은 입을 다문 채 한마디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느 부류에 속해 있을까요? 즐거운 마음으로 주의 말씀이 기꺼이 받아들여지는지 아니면 그 말씀이 걸림돌이 되어 입만 다물고 있지는 않은지 진실하고 솔직하게 자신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일 말씀이 마음에 걸리어 입만 다물고 있다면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성도라는 이름은 가졌으나 아직도 나를 다 내려놓지 못하고 내면으로는 언제나 예수님보다 내가 더 크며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나타나는 대표적인 모습이 바로 외식입니다. 오늘 본문엔 예수님이 서기관들의 외식하는 모습을 조목조목 열거하며 그들을 삼가라는 내용과 함께 가난한 한 과부의 헌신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성도의 진정한 헌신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저와 여러분의 믿음에 큰 정진이 있기를 바랍니다. 삼십팔 절, 삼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대상이 정확하게 누구인지 나타나 있지 않지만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일 절에서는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오 절에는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그 대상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직전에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신분에 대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지적하셨는데, 이제는 그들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하시며 자신을 따르는 무리와 제자들에게 제자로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지적된 서기관들의 잘못된 행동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경건을 자랑하기 위해 땅에 끌리는 긴 세마포 두루마기를 입었는데, 일반인들과 구별되게 옷 끝에는 옷술을 달았고 팔과 이마에 성구를 넣은 경문을 크게 만들어 부착하고 다녔습니다. 원래 종교 지도자들이 입는 세마포 옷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거나 회당에서 예배드릴 때 입는 특별한 옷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런 옷을 성전에서만 입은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많은 시장에서도 입고 다녔습니다. 우리 성경에 단순히 시장으로 번역한 헬라어 아고라이스는 원형이 아고라인데 여러 사람들의 모임 혹은 집회가 열리는 곳 또는 마을에서 가장 번화한 곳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시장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어떤 곳에서도 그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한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그들의 신분을 금방 알아보고 문안 인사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회당에서나 잔치의 석상에서 언제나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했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회당의 높은 자리는 성경 두루마리가 보관된 거룩한 궤 앞에 회중을 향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는 지정석이 아니라 그날 예배 순서를 맡아 기도나 성경을 낭독하는 사람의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은 예배에 아무런 순서를 맡지 않아도 그 자리에 앉아서 자신들의 권위를 의도적으로 드러내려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잔치의 자리에서도 언제나 주인의 오른쪽과 왼쪽에 위치하여 모든 사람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상석에 앉기를 좋아했습니다. 제가 젊은 날 지방에 있는 모 전문대학에서 근무하면서 입학식과 졸업식 같은 행사를 주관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지역의 기관장들을 초대하게 되는데 가장 신경 쓰이는 것이 단상의 자리 배치입니다. 학교에서는 초대된 기관장들의 직급이나 위치에 맞도록 단상을 중심으로 자리를 미리 정해놓습니다. 그런데 직급이 비슷한 기관장들의 자리 배치가 아주 신경이 쓰입니다. 그 자리가 조금 밀려나 있으면 나중에 그 보좌관들이 심한 질책을 당한다고 며칠 전부터 자기 상관의 자리를 확인하고 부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리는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기 때문에 서기관들은 잔치가 있는 곳에서도 언제나 상석에 앉아 자신의 신분을 과시하기를 좋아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을 높여야 하는 서기관들이 오히려 자신을 높이는 데만 급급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높아지려 하고 대접받으려 하는 교만한 마음이 서기관들에게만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같아지기를 원하며 금단의 열매를 따먹은 아담의 교만을 유전받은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고 경건의 능력도 없으면서 자신을 드러내고 대접받기를 즐기는 그들의 외식을 지적하시며 제자들에게 겸손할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사실 자신을 높이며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외식하는 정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귀한 대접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에는 항상 불만이 가득하고 진정한 기쁨과 평화가 있을 수 없습니다.
이런 무거운 마음을 가진 자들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여기서 온유는 친절하고 너그러운 태도를 가리키는 단어이고, 겸손은 높아짐과 반대되는 낮아짐이며 지위와 신분을 낮춘 비천 혹은 자신을 일부러 낮추는 겸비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지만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비천한 종의 모습으로 사셨습니다. 낮고 비천한 자리에 오셔서 지치고 고난 자들을 위하여 자신을 죽기까지 낮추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그 온유와 겸손을 배워 교만한 마음의 짐을 들어버리고 쉼을 얻으라고 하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이런 쉼으로 말미암은 평화와 기쁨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은 교만한 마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과부의 가산까지도 착복했습니다. 그러고는 가증스럽게도 길게 기도하여 사람들 앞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까지 자신들의 거짓 경건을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의 율법에서는 남편을 여윈 과부는 고아들과 마찬가지로 경제력을 잃어버린 대표적인 부류로서 사회적으로 보호받고 보살핌을 받아야 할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당시의 서기관들은 오늘날의 법률가에 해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격한 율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보다도 율법을 신실히 지키고 앞장서서 그들의 권익을 보호하며 도와주어야 할 서기관들이 불쌍한 과부의 가산까지 교묘한 방법으로 착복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당시 과부들은 결혼할 때 남편이 지불한 결혼 지참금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돈을 자신들이 관리해 주겠다고 하며 율법에 대한 법률 조문을 해주고 고액의 수수료를 착부하거나 아니면 여러 명목의 성전 헌금을 내게 하여 자신들이 착복하는 일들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큰 소리를 내며 길게 기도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오늘날의 변호사와 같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유능한 변호사가 많은 사건 수임을 하는 것처럼 더 많은 사건을 수임하기 위하여 자신들의 영성의 뛰어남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쉽게 말하면 기도를 영업수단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들에 대한 심판은 예수님이 포도원 비유를 통해 이미 제시하셨는데 한 번 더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그런 후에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모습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무명의 가난한 과부의 헌신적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성전의 헌금함은 이방인의 출입이 통제된 여인의 뜰에 있었는데 벽을 따라 노사로 만든 나팔 모양의 헌금함 열세 개가 일렬로 놓여 있었습니다. 그중 아홉 개는 성전세나 희생 제물 대신 바치는 헌금함이고 네 개는 구제나 성전 관리를 하기 위한 헌금함이었는데 그 헌금함 앞에는 서기관, 바리새인, 제사장들과 같은 사람들이 앉아서 헌금하는 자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지폐가 없었고 금화나 은화 그리고 동화 등의 동전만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므로 헌금을 하는 순간에 동전의 재질에 따라 소리가 다르고 넣는 액수에 따라 다른 소리가 나기 때문에 누가 얼마나 많은 헌금을 했는지 대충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헌금함을 마주보고 앉아서 지켜보는데 부자들이 와서 헌금을 합니다. 많은 동전이 떨어지자 요란한 소리가 났습니다. 얼마 후에 한 과부가 와서 헌금을 하는데 땡그랑 땡그랑 하며 동전 두 개 떨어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 과부는 두 렙돈을 헌금했기 때문입니다. 렙돈은 히브리 화폐 중에 가장 작은 단위이고 가장 작은 로마 화폐인 고드란트의 이분의 일의 가치이며 당시 노동자들의 하루 품삯인 한 데나리온의 육십일분의 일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그 과부가 헌금한 금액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동전 몇 개에 불과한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의 헌금이 모든 사람들의 헌금보다 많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부자들은 풍족한 가운데 일부를 헌금했지만 그 여인은 가난한 중에 생활비 전부를 헌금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가난한이라는 단어가 세 번 사용되었는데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에서는 거지와 같은 절대적인 빈곤을 의미하는 프토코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사십사 절에서 그 과부의 가난을 표현하는 단어는 그보다 더 극심한 생존이 불가능할 정도의 결핍 상태를 의미하는 히스테레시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과부는 그런 극심한 가난 속에서 자신의 전부를 드려 하나님께 헌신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면 너무나 마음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이 일부 잘못된 목회자들이 특별한 목적을 위하여 헌금을 독려할 때 자주 사용하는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 과부의 행동을 칭찬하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헌신은 모든 것을 드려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것은 헌금은 이 과부가 한 것처럼 전 재산을 바쳐야 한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구조를 보면 그 과부의 행위를 통해 사십 절에서 말씀하신 과부의 가산을 삼키는 서기관들의 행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일부 잘못된 목회자들이 이 본문을 설교하며 가난한 과부가 전 재산을 헌금했음을 강조하며 많은 헌금을 독려합니다. 그리고는 마치 헌금이 축복의 조건인 것처럼 가르칩니다.
죄송하지만 이런 행위는 믿음을 빙자하여 급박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헌금은 축복의 조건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자발적인 마음에서 믿음으로 드려지는 것이어야 합니다. 참으로 죄송한 예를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날 교회에서 행해지는 부흥회와 같은 집회를 매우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그 집회가 진정으로 성도들의 신앙 정진을 위한 것이라면 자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에서 행해지는 대부분의 부흥 집회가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모 교회의 장로로 시무할 때의 일입니다. 당회에서 결정하여 교회를 새롭게 건축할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위하여 부흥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름만 말하면 알 수 있는 유명한 목사님을 강사로 모셔서 집회를 하는데 담임 목사님은 그 강사를 선지자로 추켜 세우고 강사는 예상한 대로 헌금에 대한 설교를 합니다. 성도의 바른 신앙생활을 위해 올바른 헌금에 대한 설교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러나 마치 헌금이 축복을 받는 수단인 것처럼 가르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흥회 이튿날 그 강사 목사님이 설교 마지막에 풍족한 헌금이 축복받는 비결이라고 강조하며 자녀들과 가족들을 위해 헌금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봉투마다 가족의 이름을 써서 따로 헌금하면 당신이 그 이름을 불러가며 축복기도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 있는 저 자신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속상하고 성도님들께 너무 죄송해서 슬그머니 교회에서 나와버렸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신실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마치 본문에 등장하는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그들 중에 한 사람으로 있는 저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타락한 성전의 예배라 할지라도 정결한 마음으로 헌신하는 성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사사기 시대도 그러했고 포로기 이후의 암흑기에도 그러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타락한 제도 속에서 가난한 과부가 자신의 생계 모두를 바친 사실은 결코 합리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복음을 위한 희생의 길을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만 그 희생적 헌신이 즉흥적이거나 감정적인 바탕에서 이루어지면 안 됩니다. 어떤 특별한 욕구를 얻기 위한 수단으로 해서도 안 됩니다. 오직 순수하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믿음으로 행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전에서 행하신 예수님의 사역 중에 마지막으로 소개하신 가난한 과부의 모습은 바로 예수님 자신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오셨지만 서기관들처럼 자신의 특별한 권세로 이익을 착복하려 하거나 외식함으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생명을 내주시기까지 헌신하셨습니다. 가난한 과부는 불의한 제도 속에서도 자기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어떤 신앙의 억압을 받은 것도 아니고 자신의 유익을 위한 수단으로 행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한 것입니다. 이것이 헌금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지경을 넓혀가는 신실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